예? 잠깐만요. <laughs> 뭐야 이거? 여기 엄청난 곳이구만? 잠깐만요. 안 떨어지는데요? 왜 안 떨어졌죠 여기? 여러분들
네?
여기 뭔가 이상해요.
어?
<laughs> 뭔가 이상하죠?
어?
여러분들 여기 와봐요. 탈출구. 뭔가 이상해요.
탈출구가 아니, 아니 뭐야?
하고 있습니다.
여기 지금 증원 터지긴 했어요. 조심해서 오세요.
여러분들 여기 탈출 못합니다. 우리 여기서는 탈출하려면 우리 다 죽어야 돼요. 증원을 다 빨리면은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왜냐고요? 펠리컨이 놀래서 안 왔어요.
어?
씨.
<laughs> 뭐?
슈퍼징어 우리 버렸어.
펠리컨이 안 왔어요!
아니.
펠리컨이 무서워서 안 왔어요!
좋은데?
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곳에 버려지다니.
야, 떨어진, 야, 떨어진다, 쟤. 야, 떨어졌다. 근데 우리 여기서 죽으면 되긴 하거든? 모두 다? 장렬하게 전사하실 분 보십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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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가.
네.
으악, 뭐야 이거는. 여러분들 장렬하게 전사해서 증원을 빱시다. 그래야 끝나요. 이곳은 우리가 살아남아 있으면은 끝이 없는 곳입니다. 탈출 포드가 하이브로드에 붙어 있다고요.
뭐, 뭐?
<laughs> 뭐라고요? 일단 빨리 증원 빱시다 우리 빨리. 여기서 우리 지옥 같은 곳에서 나갑시다. 아, 우리 잘했는데 그죠 이번에.
네. 뭐야?
낑겨 죽은 것 같아. 여러분들 다같이 혹사합시다.
함께 복사하자.
하지만 넌 나랑 같이 죽자. 자, 증원 빨리 빠세요. 빨리 죽으세요 여러분들. 나갑시다.
자, 삼 번님, 이 번님 제 쪽으로 와주세요.
살리고 살리고 증원 살리고 살리고 죽어야지.
이 번님,
그치.
어.
함께 복사하자.
<laughs> 마지막입니다.
아.
껴안는 거 있나? 우리 용동님 껴안는 거 있어요?
던지고 껴안죠? 껴안는 거 있어요? 껴안는 거 있어요? <laughs> 내가 쳤. 껴안는 거 있냐고.
<laughs>
<laughs> 어, 안 죽었어.
어, 폭사당한다.
함께 복사하자. 아니 우리 되게 잘했는데 여기서 와 이거를 펠리컨을 안 내려주네?
그러니까요.
<laughs> 펠리컨 지원이 없어.
슈퍼지구가 우리를 버렸어요.
되게 잘했는데. 아, 퍼시파이어가 좋네.
그러게요.
퍼시파이어가 좋아. 오, 요대로 갖고 다니면 딱 되겠는데 나는? 좋아 좋아, 아주 좋아. 우와!
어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어어.
어, 여기 옵니다. 여기 옵니다. 여기 옵니다. 던지세요. 다 던지세요.
아. 어어.
아, 전통으로 맞았어.
얘 거의 다 죽었을 것 같은데?
여기 또 나와, 또 나와요. 여기 또, 여기 또 나와요. 가스나 먹어라.
어, 죽었는데? 아니구나. 아이고, 아.
거의, 거의 죽어갑니다. 얘. 거의 죽었어요. 어, 끝났다. 죽었다. 죽었어요.
테레미 맞아라.
죽었어, 죽었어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오케이, good. 음, 귀여워, 이 지렁이 자식. 어, 또 나온다.
안 돼.
어.
우와. 안 돼!
핵판도.
와.
야, 뭐야? 제대로 맞았어.
우와.
우와, 그거 뭐야? 야, 저거 맞은 거잖아.
네, 소형 핵탄두.
와, 지금 막 내가 던진 거 제대로 맞았어 지금. 미쳤어.
와, 진짜 금방 죽겠다. 와, 이렇게 들어가는 거 처음 봐. 쩌는데? 잠깐만, 제보고. 누가 피 좀 좀 채, 피 좀 채워주세요!
아, 피 채워주려는데 가, <laughs> 가셨어.
어. 감사합니다. 와, 제대로 맞았어, 금방. 어, 곧 죽겠다, 야.
아, 저거 잡을 게 없는데, 나 지금.
있어요, 저 있어요, 저 있어요.
잡았다.
어, 멈춰. 아니, 어디로 가냐? 아예 이런 씨. 이거 아니야?
오, 놀래라.
멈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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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, 살았다. <laughs> 어이씨. 뭐야, 여기 난리 났는데요? 우리 일단 메인 하기 전에 얘를 잡읍시다.
우와!
얼마 안 남았거든요, 여러분들. 얘를 먼저 잡읍시다.
예. 여보가 볼게요.
어, 못 쏴. 너 못 쏴. 어, 못 쏴. 응, 못 쏴. 어, 떴어요.
자, 들어가, 들어가.
아, 그냥 들어가 버리네. 와, 이걸 들어가 버리네. 자, 살리고.
이쪽으로 날라요?
와, 이쪽으로 온다.
아, 나오는 줄 알아. 어, 나옵니다. 이걸 던져주세요. 와, 쟤를 박혔죠?
우와!
한 번 더.
살려줘. 와, 도, 어, 다 까졌는데, 이제.
다 까졌어.
우와!
아, 어, 또 옵니다, 또 옵니다. 이거 끝나, 끝날 수도 있겠다.
가자, 가자. 가자.
야, 제대로다.
우와!
끝날 때 됐는데, 이거.
어, 됐다.
터졌는데. 야포?
죽어라.
야포.
어, 나 사오치 사람 뭐. 아, 아니네, 죽었네.
다 왔는데, 다 까졌는데.
끝났다.
오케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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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.
우와, 죽은. 톡톡톡톡.
어, 나이스, 좋아. 너 어딜 이렇게 때리냐? 오, 좋아. 느낌 좋아. 지나가. 어, 여기 나옵니다.
Orbital inbound. Calling down equipment.
나온다, 또. 아, 아프지? 따끔하지? 오, 좋아. 왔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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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!
증원 옵니다.
왔어요!
우와! 아우, 돌덩이. 와, 불기둥. 죽어라.
가라, 이 자식아. 어, 죽었다. 잘 가라, 이 자식아. 빠염. 야, 얘는 왜 하얀색이야? 노란색이 아니고. 얘네? 얘는 왜 하얀색이야? 별거 없죠? 쉽죠?
으, 이 더러운 것들. 근데 탄이 없는데요, 저 어떡하죠? 어, 큰일 났어요.
어, 여기까지 오실 수 있으세요?
어, 갈 수는 있습니다. 충분히 가능합니다. 어잉?
Stop, stop, stop. Stop, stop. 어, 잠깐만.
됐어요, 됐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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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, 죽을 뻔했다.
어, 됐어요.
아, 죽을 뻔했다. 잠깐만, 근데 헬기인데?
와, 이거 뭐야 이거? 아, 그 얘기를 왜 지금 해주죠? <laughs> 그 얘기를 왜 지금 해주죠? <laughs> 어, 뭐야 이건 또? 아니 왜 이러는 거요? 우와! 이거 뭐야 이거는? 우와, 씨! 우와! <laughs> 야, 씨! 아! 와우! 어, 어 떴다? 잡을 수 있겠다 이거? 어, 잡았네? 잡았어요.
나이스. 후!
딸피였었네요.
많이 뚜까 맞기는 했을 수는 있죠.
음, 어, 아까 많이 맞았어. 아까 그리고 해방자로 또 배터리 잘 까가지고. 오케이, 말이.